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아침에 오늘 나갔더니 온도가 아침 온도가 십구 도, 이십 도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날씨예요. 그러다 보면, 어, 아직은 일기초, 일기차가 조금 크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점점 예뻐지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런데다가 우리 다육마님들 이제 분갈이 하셔야 될 그런 시기가 왔죠. 이제는 아마 우리의 예쁜 아이들이 더 예뻐질 수 있는 그런, 아, 날씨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첫 번째 준비한 아이들은 일본 원화분입니다. 원화분은, 어, 유약 처리도 안 되어 있지만 또 깔끔하고 그 다음에 물마름이 좋고 아이들이 물 반응을 굉장히 빨리 하는 화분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이 인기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원화분이 있는데요. 오늘은, 어, 두 개 두 개 준비했어요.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어, 여기는 노란색, 요거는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어, 요런 아이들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팔 점 팔 센티미터, 음, 입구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높이랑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 다 똑같이, 어, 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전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아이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만 육천 원씩, 그러면 네 개 하면 육만 사천 원이죠. 꼬리뜨기에서 만 오천 원씩 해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프로방스 해밀공방 화분, 아, 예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 앞에 다 수작업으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이렇게 거품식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형식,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네. 보면 물구멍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칠 점 팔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여기 해밀공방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어, 다리는 네 개로 되어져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이렇게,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이만 사천 원, 세 개 하면 칠만 이천 원이 나오죠. 어, 오늘은 요거 육만 오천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금이 아니라 살짝 이렇게 크릴이 생겼는데 아마 안에는 아무 상관없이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 요거 육만 오천 원에 칠천 원 할인해서 십 퍼센트 할인됐죠. 네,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사 번, 삼 번은 본토 화분이죠. 본토 화분. 어, 양귀비처럼 생긴 요런 아이들. 아, 색깔별로 이렇게 되어져 있죠. 아주 예쁘고 딱 하나씩 아이들 심어 놓으시기에 아주 완성맞춤인 이런 아이들. 네, 하나씩 딱 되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 여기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본토 화분이라고 되어져 있고 공기통 되어져 있으면서 유약 처리는 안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쁘죠. 하나같이 색감을 측에서 두 개씩 넣어드렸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팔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팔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한 칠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어, 입구 사이즈가 조금씩, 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제기 때문에 약간씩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개당 칠천 원씩, 그러면 여덟 개죠. 칠, 팔이 오십육, 오만 육천 원인데요. 오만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한당 화분이죠. 한당 공방에서 만든 요렇게 예쁜 아이들. 아, 너무 예쁘죠? 하나하나가 너무, 어, 정말 예쁘게 만들어 놓은 요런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네 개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아, 매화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이렇게 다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런 거 딱 하나씩 우리 비닐포트에 있는, 그 다음에 리톱스 아이들, 선인장과 아이들 심어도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요거 칠 점 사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육천 원씩 다섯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지음공방 화분이죠. 이렇게 딱 사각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멋진 다리를 갖고 있고요. 이렇게 날씬하게 쭉 뻗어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도 어, 우리 리토스 아이들 심어주셔도 예쁘고요. 선인장가 아이들 하나씩 딱 예쁘게 심어서 앞에다가 나란히 놓으셔도 아주 예쁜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칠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다음에 전체 사이즈도 칠 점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다가 똑같은 과 아이들을 나란히 이렇게 심으셔서 맨 앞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이렇게 멋진 다리, 이렇게 분재 다리처럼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칠천 원씩, 그러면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만든 주물럭분이에요. 요거는 순수 다 주물럭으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요런 아이들. 아주 앙증맞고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네, 다 주물럭으로, 주물럭 손으로 빚어서 만든 요런 아이들이어서 어, 입구 사이즈 크기 조금씩 틀리지만 그래도 아주 귀여운 그런 아이들이죠. 요것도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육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오 센티미터 정도. 요거는 조금 더 크네요. 요거는 한 칠 점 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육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요 화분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칠천 원씩, 그래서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 칠 번은요, 달래공방분이죠. 어, 달래공방분은요, 굉장히, 어, 저렴하면서도 예쁜 모양, 그 다음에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고요. 물마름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 아이들이죠. 이렇게 보시기에는 조금 화려한 듯 하지만 또 화려한 아이들에다가 예쁜 아이들을 입혀주시면 아, 더 아주 돋보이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색감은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다 하나같이 너무 예쁜 이런 아이들이죠. 그런데다가 이렇게 예쁜 큐빅 장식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하나같이 다 큐빅 장식 되어져 있고요. 어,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유약 처리 안 되어져서, 어, 물마름 좋은 이런 아이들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아, 십 센티미터가 아니네요. 십 점 팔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 내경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는요 십 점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에요. 하나씩 보시고 아마 제일 많이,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사용하시는 그런 사이즈가 아닌가 싶어요. 요거는 개당 구천 원씩 여섯 개 하면 오만 사천 원이죠. 오늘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 설화공방이죠. 설화공방에서 이렇게 신제품으로 나온 요런 아이들. 이번에는 이렇게 똑같은 아이들을 앞에 요거 코사지, 앞에 큰 코사지만 틀린 것으로 해가지고 다섯 개를 묶어 봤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모양이면서 앞에 색깔, 포인트 색깔만 틀린 이렇게 아이들로 다섯 개 준비했어요. 이렇게 하나같이 다 예쁘죠? 색감이 다 틀리게 되어져 있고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칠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어, 요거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탁 도장 이렇게 찍혀져 있죠. 이런 식의 예쁜 아이들. 네. 그래서 노란색, 빨간색, 보라색, 파란색, 핑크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도 설화공방이죠. 아, 요거는 제가 혼합을 시켜봤어요. 어, 이렇게 생긴 약간 롱분이죠. 어, 약간 그래서 우리 방울복랑 작은 아이들, 방울복랑 금 같은 아이들 심어 놓으면 색감이 예쁜 아주 그냥, 어, 무지개 색깔 같은 걸로 이렇게 되죠. 요거 같은 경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롱 한 분 두 개고요. 여기 앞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조금, 아, 작게 되어져 있죠. 요거보다 이, 여기, 어, 키가 조금 작아요. 여기가 조금 키가 좀 크고요. 요거는, 아, 칠 점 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전체 사이즈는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육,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요런 아이들 세 개, 요거 세 개에 그리고 두 개 이렇게 하면 오만 원이죠. 개당 만 원씩 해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이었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본토 화분이죠. 본토 화분 이렇게 생긴 아이들. 요거는 목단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목단이에요. 어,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벼우면서 물마름 좋은 그런 아이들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통기성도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아, 정말 보면 볼수록 예쁜 스타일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렇게 생긴 목단이에요. 다 같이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옆에까지 이렇게 해서 네 송이의 목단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개당 만 원씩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이제 선선해졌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한 십구 도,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그런 날씨를 보았는데요. 이제, 어, 요럴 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